자, 이특의 특마카세 오늘의 게스트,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아이돌 그룹 한 분도 아니고 무려 두 분을 모셔봤습니다. 온리원오브의 준지 씨, 리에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와, 감사합니다.
자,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온리원오브의 리에.
온리원오브 준지입니다.
와!
아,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씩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 일단 사실 중요한 건 식사하러 오셨으니까 메뉴를 좀 한번 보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뭐 드셔보신 거 있어요?
마제소바는
소바는 먹어봤던 것 같아요.
마제소바 드셔보고, sweet and sour rice cake 꼬치 이런 거 드셔보셨어요?
먹어봤던 것 같아요. 네. 아니요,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봐요.
처음, 처음 봐요.
이렇게 표현해드리면 쉬울 거예요. 떡꼬치?
아,
아, 아,
떡꼬치 좋아해요?
<laughs> 아, 떡꼬치 너무 좋아합니다.
아, 아 너무 좋아하죠.
좋아해요?
너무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저 짜장면이요.
아,
짜장면 좋아해요?
네, 짜장면 제일 좋아해요.
어, 그럼 네.
저는 이제 치킨이나 이런 거.
아, 그런 거 좋아하구나. 오늘 그러면은 두 분의 어, 입맛을 제대로 좀 저희가 취향 저격한 것 같은데, 일단 하나하나씩 좀 저, 저, 저도 사실 좀 궁금한 것들이 좀 있고, 온리원오브 어떤 팀명의 뜻이에요?
네. 저희 팬분들, 라이온분들에게 단 하나의 존재로 남고 싶다, 이런 그룹명을 담고 있는 뜻입니다.
네. 아, 누가 티, 이름 지은 거예요?
이사님이.
네, 이사님께서.
이사님께서 온리원오브.
네. 네.
아니 근데 이제 자기소개하면서 이름을 준지 리에라고 해서 약간 어, 日本人ですか?
네. 아, 아, そうですか.
네.
はい はい.
네, 日本人 일본 일본 日本人ですか?
아, 예, 예. 僕は韓国人です.
아, 韓国人ですか?
아, はい.
아, 本当?
はいはい.
아, 嘘です.
아, 嘘じゃない.
일본어 잘하시는데요?
요즘에 조금 하고 있습니다.
아, 조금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한 또 약간 티엠아이가 있는데, 저희가 예전에 이제 음악 방송을 나갔을 때 인터뷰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작가님께서 저희를 아직 잘 모르시니까 이제 인터뷰가 끝나고 저를 보고 어 근데 리에 씨는 되게 한국말 잘하시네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 네. 한국말 잘하시네요. 예.
그래서 처음에는 아, 저 대전 사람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 네.
아, 아, 네, 엑스포예요?
<laughs> 네네네.
아니, 그럼 뭐 먹을 때
네.
네.
매니저님이 이렇게 막 식대 같은 거 신경 써서 눈치도 주고 그래요?
네. 아, 저희는 그래도 이제 회사에서도 잘 챙겨주셔가지고 저희끼리 이제 상한가를 정해놓긴 했는데 막 먹을 걸로 눈치 주고 그러시진 않는 것 같아요.
네. 그러진 않아요? 상한가 얼마예요? 이제 한 끼 먹을 때 일 인당.
어, 아니, 일 인당 한 끼가 아니지.
이만 원입니다.
하루지.
하루?
하루 이만 원이라고요?
하루지. 점심, 저녁 이렇게지.
점심, 아, 아, 아.
너 한 끼 혼자 이만 원씩 썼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어쩐지 너 자꾸 뭘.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래서 다 멤버들끼리 잘 챙겨 먹고, 네, 해가지고 밥 잘
잘 챙겨 먹고.
그, 네.
챙겨주는 회사 최고. 최고.
데뷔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데뷔를 해서
어제 구백구십일 일이었으니까 오늘이 구백구십일 일.
그치?
아, 그걸 다 세고 계세요?
이제 십 일 되면 저희 천 일 됩니다.
와, 약간 되게 의미 있는 날이네요. 아니, 그러면 온리원오브 어떤 컨셉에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는 팀이에요?
자, 이제 또 앨범 소개를 하자면 일단 저희가 데뷔 앨범 Dot Point Jump.
네.
이제 저희가 왜 Dot Point Jump냐? 저희가 이제 작은 점들이 모여서 하나의 선을 만들고 그 선들이 모여서 하나의 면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담겠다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선까지는 나왔고요. 이제 면으로 가는 과정 중에 Produced by Part 원, 뭐 Instinct Part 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그레이님, 그루비룸님들 이렇게 같이 막 작업도 하고, 최근에는 이제 Instinct Part 원, 파트 원 본능, 이 타이틀곡 리비도 네, 이렇게 해가지고 활동을 하고 이제 파트 투 이번 타이틀 Skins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저희의 좀 퓨어 섹시함을 보여주고 있는 컨셉의 그룹입니다.
네. 어. 네. 네. 오. 네. 오. 그거 다 외웠죠?
아, 형, 아!
아, 아니죠, 아니죠.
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하라고!
그거 다 알려줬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무래도 요즘은 또 자기 피알 시대니까 뭔가 이렇게 어떻게든 좀 피알을 많이 해야겠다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그냥.
네네. 음. 근데 제가 정말 좋은 팁 하나 드릴까요? 저는 기자님들하고 되게 친했었어요. 왜냐면
아,
음.
기자님들이 이제 예전에 인터뷰 가면 명함을 주시면은 항상 전 저장을 해서 연락을 드렸는데 기자회견이 있는 전날에 기자님한테 전화가 와요.
음. 와,
야, 특아, 너 내일 앨범 소개해달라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럼 저는 어, 이 앨범은 어떤 앨범을 했는데 갑자기 그 기자님 저한테 그러는 거야. 야, 집어치워. 야, 그렇게 얘기해서 뭐가 이슈가 되겠니?
예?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
음, 음,
너가 느끼는 대로 얘기해. 아니, 그 사무실에서 이건 얘기해. 사무실만 들지 마. 너가 느끼는 대로 얘기해.
아, 아, 아.
아,
그래서 그, 그 다음 기자회견부터는 아, 저 이번 타이틀곡은 드럼 앤 베이스의 기반으로 굉장히 흥겨운 리듬 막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아,
다 필요 없더라고요. 그냥 멤버들이 그 곡을 처음 듣고 느꼈던 그 감정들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게 기사로서 나갈 때
음. 음.
아, 와,
온리원오브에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아.
네.
그때 뭐라고 하셨었어요?
아, 좋은 노래입니다. <laughs>
Sweet and sour rice cake
네.
꼬치.
꼬치.
네.
됐다. 됐다.
어, 너무 맛있다.
오, 맛있다.
그죠?
너무 맛있다.
오, 너무 맛있네요.
맛있죠?
<laughs> 음.
음.
진짜 맛있죠?
오,
네, 진짜 맛있어요.
맛 표현 좀, 좀, 좀 제대로 좀 해주세요.
진짜 맛있어요.
왜냐면 진짜 맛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예.
약간 그 고추장이랑 고춧가루 들어가가지고 되게 새콤한데 또 매콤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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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장이랑 고춧가루가 들어갔는데 새콤한데, 네.
아, 고추장이랑 케찹 들어가서 되게
케찹.
음.
매콤한데 새콤해가지고 완전 맛있네요.
어.
어릴 때 학교 앞에서 사 먹던 그 떡꼬치 맛이에요.
그쵸? 그 느낌. 괜찮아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벌써.
어, 좋다, 좋다.
아, 너무 맛있어요.
잘 먹으니까 너무 좋다.
얼마에 사 먹었었어요?
메인
얼마에 사 먹었었어요?
얼마에 저요? 삼백 원인가 오백 원인가?
음, 음.
삼백 원이요?
오백 원?
오백 원이요? 몇 살이에요?
아닌가? 저, 저, 저요?
네.
저 올해 이제 스물일곱 됐습니다.
어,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에요.
초반 아닌 게 어디예요. 네. 준지 씨는 왜 준지 씨고 리에 씨는 왜 리에 씨의 가명이 생긴 거예요? 뜻이 있어요?
제가 만들어가는 이미지라고.
아, 뜻을 이제 만들어 가야 된다.
아, 그래요? 다 정해주고 거기다 뜻은 너희들이 붙여라 이거예요? 약간?
아, 약간 조금 비슷합니다.
셀프 서비스 느낌이에요?
살 조금 비슷합니다.
저는 이름이 이특이잖아요.
네.
저는 왜 이특인 줄 아세요?
이 특별한 녀석아 해가지고.
맞아요. 처음에 이특이 아니었어요. 전 본명이 정수인데 처음 이름을 정해주셨던 이름이 뭐였냐면 강수였었어요.
네. 강수.
왜 강수인 줄 아세요?
가요계에 강수를 주겠다 이건가요?
그렇죠. 가요계 강수를 띄워야 된다.
음.
근데 내가 울었어요.
아.
아, 나 안 한다고.
아, 아,
아.
제발 좀 바꿔주세요. 바꿔줬어요. 두 번째로 바뀐 이름이 신이었었어요. 신이. 신이 내린 아이다.
아,
울었어요. <laughs> 안 된다.
아,
어, 제가 oh my god이다라고 해가지고 회장님이 이름을 정해주시면은 다 네 알겠습니다라고 가는데 제가 두 번이나 안 싫다고 했으니 얼마나 좀 그러시겠어요.
그냥 네, 네, 아. 음,
이번 이름으로 무조건 가야 된다 해서 바뀐 이름이 이특이었어요.
음. 오.
울었어요.
아, 아, 저 좋아하신 게 아니라, 아.
지금 지났으니까 이특 이특 하니까 적응돼서 그렇지 처음에는 멤버들이 너무 놀리는 거예요.
음.
와!
아.
이특이래 이특이래 해가지고 너무 울었다가 안 되겠다, 선생님을 직접 만나서 식사 자리에서 이름을 바꿔야겠다 싶어가지고 선생님 어 그래 그래 이특 이름 너무 마음에 들지 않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말할 기회를 안 주시는 거예요.
말할 그러네요.
이특의 뜻은 무슨 뜻이에요? 이특 그래 이특 이 세상에서 특별한 녀석이 되라 얼마나 좋니 해가지고 제가 진짜 말 한마디도 못하고 그렇게 데뷔를 하게 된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준지 리에 관한 그 어떤 뜻을 이 자리에서 한번 만들어봐요.
오.
뭐 왜냐면 사람들이 얘 이름만 듣고 일본에서 왔어요? 어 아닌데요?
맞아요, 맞아요.
하면 그게 끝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뭔가 스토리를 만들어야 됩니다.
음, 저는
오.
네.
명품 같은 사람이 되라고.
아,
아, 또 브랜드, <laughs> 준지 브랜드.
아 준지 좋아요?
오.
네.
준지의 협찬 들어올 수 있게.
와.
어.
어.
근데 실제로 이제 리에라는 이름이 되게 일본에서 여자분들의 이름으로 많이 쓰이더라고요.
맞아요. 저희 누나랑 친해요.
그래서 이제 저희의 뭔가 중성적인 매력, 뭔가 남성미도 있으면서 좀 부드러운 여성미도 있는 해가지고 약간 리에로 지어주신 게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네. 아,
원래 처음 이름은 리체였어요.
리치예요?
네, 리체. 그래서 이제 그 멤버들이 처음에는 뭐 리챔이냐고 하면서 이렇게 막 스팸이냐고 놀려, 놀리고, 예, 장난치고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리에로 바뀌었는데 되게 너무 마음에 드는 이름인 것 같아요.
약간 스팸 느낌, 예. 햄 느낌 물씬 나는데요. 예. 리체 했으면 약간 리치야 리특 느낌 이런 느낌. <laughs> 우리 매니저님 두 분, 네, 어디다 올려드리지?
오.
자, 오세요. 네, 드셔보세요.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죠? 그냥 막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진짜죠?
네.
괜찮죠?
너무 좋아요.
아니 근데 두 분이서 예능을 많이 돌아요?
네. 둘이 나온 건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네. 리에 씨랑 준지 씨는 팀에서 어떤 이제 포지션을 맡고 있어요?
저희 둘 다 근데 약간 노래랑 춤, 준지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이제 고독도 담당하고 있거든요.
노래랑 춤. 고독을 담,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우울하고 나면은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아니 그럼 그 고독을 어떻게 즐겨요?
밤에 멤버들이 다 잔 시간에 혼자 소파에 앉아가지고 진짜 진국이고 완전 우울한 노래를 틀어요.
네. 네. 네.
그러고 나서 이러고 있다가 눈물 한 두 방울 정도 흘리면 딱 스트레스가 해소가 돼요.
네. 어, 혹시, 혹시 중삼이에요?
모든 걸 다 잊어먹어요.
<laughs> 근데 예전에 드라이빙 스루 팬미팅도 한 적이 있어요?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건 어떻게 해요?
특정 장소, 운동장 같은 곳에 가서
네.
네.
저희가 이제 차 안에서 마스크를 끼고 이렇게 창문을 열고 있으면은 팬분들께서 저기 멀리서 이제 택시 기사분님께서 이렇게 팬분들을 태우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여기 떨어져가지고 서로 한 몇 분 동안 얘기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끼고? 네. 네. 아, 좀 아쉽지 않았어요?
너무 아쉬웠어요. 이제 팬분들도 이렇게 힘들게 와주셨는데 조금 더 얼굴 보고 얘기하면 좋을 텐데 일단 마스크를 다 껴야 되는 것도 있었고.
그쵸, 예.
저는 진짜 얼굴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어요. 그때 시각 포기 컷을 했어가지고.
아, 그쵸.
말씀드리려고 그랬어요. 이거 무슨 비달사순 모델이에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드라이브 스루 할 때는 마스크까지 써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마스크를 쓰면 이렇게 이 느낌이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매니저분이랑 같이 저기 계신 분이랑 같이 살, 생활하고 있잖아요.
네.
아, 매니저 형이잖아요. 진짜 이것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라는, 네, 이 자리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런 것 좀 풀어야 되거든요.
음.
네. 저는 그래요. 이때까지 활동하면서 가장 고생 많으신 분이 매니저분이에요. 왜냐면 이게 사실 정말 극한 직업이잖아요.
네.
누군가를 케어하면서 뭐 운전도 하고 스케줄 관리도 하고 우리 아티스트분들의 이제 컨디션도 이제 체크를 해가면서 하는 이 직업 자체가 굉장히 예민한 직업이거든요.
네. 그죠. 맞아요.
너무 이제 고생 많이 하시면 우리가 알겠지만 그래도 우리 매니저분 요것만 좀 고쳤으면 좋겠다.
음.
요게 좀 불만이다.
아, 네, 정말 그런 생각이 안 들었어요. 이런.
얘기하다가 이런에서 멈추니까 그런 생각이 안 들었어요. 이런. <laughs> 약간 그냥 너무 좋아요.
네, 저는 그냥 너무 좋아요. 네.
어, 너무 잘해주시고 혼낸 적은 없어요?
너무 잘해주시고 계셔가지고. 근데 없어요.
오늘 혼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쪽만 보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두 분 춤을 또 그렇게 잘 추신다면서요?
준영이가 또 이제 엄청난 장기가 있죠. 이건 정말 어디 가서도 당당하게 자부할 수 있는 어떤 노래에도 프리스타일이, 근데 심지어 또 너무 잘해가지고.
무슨 장기죠? 어? 네. 그럼 우리 바로 시키거든요. 괜찮아요?
아, 어, 당연 좋습니다. 네.
춤으로 뽑혔어요? 오디션 봤을 때?
그런 것 같습니다.
와.
그러면 무반주 아, 노래 음악 있어요? 동요 좋아요?
네.
네.
동요에다가 어떤 춤이 나올지 사실 저는 좀 모르겠어요.
음.
그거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제작진도 뭐가 나올지 모른다고 합니다.
우리 방송은 이제 연습하는 방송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노래 좀 꺼봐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야.
오!
아, 그건 하지 마. 아, 그래서 그런데 제일 좋아하는 아이돌 선배는 누구예요? 아, 그냥 물어. 아니, 왜, 나 진짜, 그러니까 나는 이런 질문을 어, 이특이요라는 얘기를 듣고 싶어서가 아니라 진짜 궁금해서 그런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